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땅 중구의 챔피언입니다. 음악 주십시오. 한 번 더 뛸 준비됐습니까?
진정 즐길 줄 아는 여러분이 챔피언입니다.
높이 뛸 준비됐어요? 뛰어! 우리 중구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One, two, 모두의 서로 편갈리지 않는 것이 소리 못 지르는 사람은 다같이 빙글빙글 강강 강강 설레 함성이 터져 내 알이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퍼져 아름다운 젊은이 one, two 둥글게 평화 인생 반대로 손뼉을 치면서 셋 준비됐으면 모두 함께 챔피언이라고 외쳐봐요. 셋 넷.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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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함성 소리. 청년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나이 같아. 걸어 열광하고 싶은 마음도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함께 하나로 합체. 호기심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 저기 높은 하늘을 찔러. 자, 이쪽만 one, two 뭐라고요? 몰래 방어 인생 반대로 손뼉을 치면서 셋 넷. 준비됐으면 한 번 더. One, two, 뛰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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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함성 소리. 재밌습니까? 질러볼까 더 크게 뛰어올라 더 높게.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자, 여기 지금 우리의 미래인 아이들이 많은 것 같은데 어른들은 잠시 조용해 주시고 아이들만 챔피언을 외쳐보겠습니다. 내가 열세 살 미만이다. 아이들만 챔피언을 해볼게요. One, two, 뭐라고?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네가 한 번 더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전부 다 함성 소리.
Thank you. 잠깐만요. 여러분, 앵콜은 하겠는데.